아 그래도 후배가 국방부 장관 달았는데 아 봐야지. 실력도 없는 놈이 무슨 대한민국의 장관이 되냐?
아유, 참, 진짜.
어, 그만하게.
어? 국방부 장관이니까 뭐 보이는 게 없어?
이 새끼가 뭐야?
야, 야, 황우야.
에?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야, 대범아.
아,
야, 너 드디어 임관을 했구나.
이야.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야, 축하한다.
축하해, 축하해.
야.
아, 감사합니다.
아, 뭐 이런 새끼 임관을 했어. 어? 사관학교 때 말썽만 피던 새끼가. 어? 야, 그리고 이런 자리는 뭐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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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좋은 날이잖아. 아.
야, 니들 기억 안 나냐? 어? 우리 이 새끼 때문에 막 어? 얼찰 받고 혼나고 어? 이딴 새끼가 장교 달고 임관하면 씨, 대한민국 군대 망하는 지름길이야.
야, 너 맨날 이래고 막 오늘 좋은 날인데 왜 그런
어?
아, 오늘은 그러지 말자.
얘기를 해? 아, 그러지 마 좀.
아이.
아, 진짜 씨.
야, 대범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대범.
괜찮아. 진짜.
잘하긴 뭘 잘해. 씨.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또 사관학교 선배님들께서 오늘 임관했다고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야, 당연하지. 선배가 다 챙겨주는 거지.
아이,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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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너 때문에 모였으니까 네가 더 싸.
예.
알았어?
아, 예, 뭐 제가 쏘겠습니다, 예, 선배님.
야, 야, 환우야.
예.
야, 이런 날 뭐 선배가 쏴야지. 무슨 후배 보고 쏘라 그래.
아, 예, 사, 야, 됐어.
야, 우리가 쏘자.
야, 내가, 내가 살게.
후배가 후배 같아야지.
내가, 내가 살게.
어?
내가.
아, 우리가 쏘자, 그냥.
야, 이 새끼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어?
아,
기억 못해?
왜?
아, 저, 저 선배님, 선배님들, 아이,
아, 왜?
아, 진짜 씨.
저 때문에 싸우지 마시고 말입니다. 아이, 아이, 저기 선배님들. 제가 사겠습니다, 그냥 저 그것만 허락해 주십시오. 아, 제가 사겠습니다, 그냥.
아,
아이, 사겠습니다, 제가 사겠습니다.
아, 아,
아, 나 이 미친 새끼가 뭐, 씨. 이거 하나 쏘도 생색을 내는 새끼야, 어?
그래도 왜 그래?
후배 새끼가 씨, 그냥 쏘면 되지, 뭘, 생색내 새끼야, 어?
아닙니다. 예.
너 때문에 새끼야, 어? 우리가 얼차려 받은 생각하면, 새끼. 아유, 진짜, 씨.
아, 죄송합니다. 이만호 중님. 제가 시원하게 사겠습니다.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십시오.
아,
아이, 그래, 아줌마! 여기 뭐 양주랑 제일 비싼 거 안주 다 주세요, 예? 아이, 뭐, 씨발, 이딴 새끼가 장교더라도 망했다, 망했어.
야, 뭐, 야, 야,
아, 심하게 하지 마.
아줌마, 빨리 주세요!
야, 돈이 어디다 비싼 거 시켜.
나도, 아이, 이런 거라도 먹어야지. 씨.
아, 야, 대범아!
아, 축하한다.
아유.
축하한다. 야, 네가 드디어 소령 달았구나.
아이, 감사합니다.
야, 네가 드디어 그 영관급 장교의 세계로 들어왔구나.
야,
아이, 선배님.
좋아! 이 기세로 쭉쭉 국방부 장관까지 가자고.
그래,
아,
아유,
가자.
축하한다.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또 저를 위해서 이런 자리도 마련해 주시고.
야, 이 당연한 거지.
좋아!
축하한다, 축하해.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야, 뭐 미친 소리 하냐, 어?
어?
이딴 새끼야 무슨 국방부 장관을 달아, 어?
아, 왜 그래?
이런 정신 나간, 아, 나 어이가 없어. 아니, 이 새끼랑 같이 소령치고 간다는 게 어이가 없잖아.
야, 왜?
이렇게 군생활 못한 새끼랑.
야, 영호.
야, 대범이도 이제 소령이야.
너 왜 그래? 야, 야, 대범이 왜?
야, 이 새끼야, 군생,
군생활 잘하는데 왜 그래? 야, 그리고 야, 소령이야, 이제.
군생활?
나이도 많잖아. 너, 언-
군생활 자랑이 뭘 다, 이 새끼 때 우리가 얼차려 간지 얼마나 많은데, 씨, 그리고, 아유.
너 씨, 언제까지 갈굴 거야? 그만 갈고, 아, 진짜.
아이, 짱 대범이 해줘.
이딴 새끼가 무슨 소령을, 씨, 군생활 잘 돌아간다. 군대 잘 돌아가! 아이고, 대한민국 군대.
야, 그만 좀 하라, 좀, 아.
진짜, 족간 새끼.
아이, 진짜 우리 같은 나이.
아이고, 씨.
야, 그만 좀 해, 좀, 아, 대범 잘하고.
아, 저 이소령님, 그, 저를 뭐 안 좋게 보시는 건 알겠는데 앞으로 제가 잘 하겠습니다. 한번 좀 좋게 봐주십시오.
그래.
미쳤냐? 어? 야, 이 미친 새끼야. 야, 이 미친 새끼야. 누가 선배한테 새끼야, 어? 이름을 떼고 새끼야. 성만 붙잡고 이소룡? 이소룡 새끼야. 내가 뭐 영화배우 이소룡 저 브루스리의 새끼야? 응, 정신아,
아이.
아, 야, 야.
정신아, 새끼야?
아이,
야, 야, 야.
어?
소령을 때려, 아이.
야, 야, 왜 때려?
아, 나 이 새끼가 좀, 야, 이 새끼 선배한테 새끼야. 지금 이름, 이 미친 새끼야. 지금 정신 나갔냐, 이 새끼야.
아이, 때리지 마!
야,
야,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저도 이제 소령이
야.
대포 새끼야 대가리 박아 새끼야. 어?
아이, 나와, 나와, 아이!
어?
아, 대가리 가고.
아, 아, 뭐 소령이고?
짱 대우 좀 해달라고!
그만해.
이 새끼 뭐 들었어? 소령이고 이 미친 새끼.
아이, 야,
야, 야, 야, 야,
아,
그만해, 진짜, 야.
야, 그만해.
새끼야. 어?
야, 그만하라고, 이거는.
이 새끼가 이거 씨.
와, 진짜 왜
아,
아이, 진짜.
그러냐.
정신 나갔네.
소령이라고! 아이,
아, 야,
아, 새끼야, 야, 야,
아이, 찌지 마, 찌지 마,
그만해.
야,
아이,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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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들어와, 들어와!
알라고 새끼야, 진짜.
야.
야, 대범아.
아, 감사합니다.
야, 야, 네 조만간 별 잔다며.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아, 예, 이번에 통과돼가지고.
그래, 야, 장군 된거 축하한다, 야.
야, 야, 대범이가 장군이 됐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 나 선배님들이 잘 이끌어 주셔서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야. 에이, 네가 잘한 거지 뭘 우리가.
야, 축하한다!
아, 아닙니다.
에이,
아, 나 진짜 대한민국 군대 진짜 왜 이러냐, 어? 뭐 이딴 새끼야 장골 달아, 어? 아유, 진짜 쓰레기 새끼야, 진짜.
아유, 또 왜 그래, 지금. 그 장군인데, 나이도 50이야.
야, 나이가 오시면 뭐하냐, 변하는 게 없는데, 어?
야, 그만 좀 해.
쓰레기 영원한 쓰레기야, 어?
에이, 진짜, 이 말을 그렇게 해.
아유, 새끼 진짜.
야, 말을 그렇게 하냐. 야, 같은 장군이면 존댓말 써야 되는 거야.
야, 너 군대 그만둬라, 어? 네가 이 새끼하고 장군하면 어떻게 되겠냐, 대한민국 임마, 어?
어?
담배 말이렇게 하네, 새끼.
어?
야, 너 가서 담배 좀 사라.
에이, 대범이 장군이라고, 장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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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또 아니지. 야, 야. 야, 나이 옷이 무슨 담배 심부름이야. 너 너무한 거 아니냐?
나이가 50이고 말고 후배잖아. 후배한테 이런 것도 못 시키냐? 어? 야, 사관학교 후배 아니야!
아, 야, 후배는 후배라도 막 같은 장군인데 이제 야, 그만 좀 해라.
아, 이 새끼는 진짜.
야, 내가 민망해.
아, 아닙니다, 선배님.
아,
제가 사오겠습니다, 제가.
아, 야, 됐어, 됐어.
아, 해, 해!
아닙니다.
내가 사올게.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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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됐어, 이 새끼. 내가 사올게. 내가 사올게.
아니, 아닙니다. 아니, 그래도 선배님들이신데, 아, 뭐, 이렇게 모일 때는 제가 막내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사오겠습니다.
아, 이 새끼.
아니, 가만히 가십시오, 제가.
야, 대범아, 어디가, 왜 가냐, 거기를!
대범아,
아, 이 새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야, 그만 좀 해라. 야, 담배 심부름이 뭐냐, 저 50인데.
아유, 축하해!
야, 병호아, 축하한다, 축하해.
아, 아, 선배님들 이렇게 매번 이렇게 축하 자리 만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야, 야, 하나, 야, 이제 우리보다 계급도 높은데 존댓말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매우.
야, 존댓말?
아이고야! 충성!
충성, 충성!
야, 받아들어!
아이, 왜, 아, 선배님들 왜들 이러십니까?
에이,
아,
아이, 아이, 무슨 존댓말입니까, 선배님들.
아이고야.
아, 당연히 존댓말이지.
아,
우리는 중장이고 대범이는 대장이잖아.
아, 그러네!
그럼 당연히 존댓말 써줘야지.
아이고, 아이.
아, 아, 잠깐만.
응?
우리 모임에서 두 명이나 포스트하니까 둘 중에 한 명이 국방부 장관 되는 거 아니야?
이야!
가자! 좋아!
좋아!
야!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선배님들.
할 수 있어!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선배란 새끼들 후배한테, 어?
아, 진짜.
아유, 잘한다, 새끼들아, 어?
너 또 왜 그래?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국방부 장관을 달 수 있겠냐? 어? 둘 중에 하나?
하.
당연히 나지, 임마. 왜 얘한테 희망 고문을 해, 이 새끼야.
아유, 같은 포스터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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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해라, 이제 그만, 어?
에? 나 지금 이 새끼야 포스터 단 것만 신기하다.
이 새끼 말 좀 가려서 해.
하.
포스타야, 포스타.
아, 그래, 그래. 이 새끼야. 이 녀석, 어? 야, 이 녀석이 국방부 장관 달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나 이 녀석이 국방부 장관 달면 군대 내가 그만둔다!
어?
에? 씨.
아이고, 선배님. 아유, 왜 이렇게 저를 미워하십니까? 제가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예?
아유.
그래, 그래, 그만 좀 해.
아, 이러다가 진짜 제가 국방부 장관이라도 되면 뭐 어쩌려고 그러십니까?
아유, 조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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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관학교에서 그 어리버리한 놈이 지금 봐봐라, 이렇게, 어? 이렇게 건방져졌다, 어? 이러면서.
하하.
야, 야, 너가 국방부 장관 다 그래, 뭐 씨, 국방부 장관 달 일도 없는데. 어? 네가 국방부 장관 달면 내가 전 병력 모아서 너 엎어버릴게.
뭐?
알았냐?
아이,
그만 좀 해, 환호야.
아유.
대장이야, 대장.
아.
야, 니들도 똑바로 해, 임마 후배한테. 아유, 야 됐어. 야, 니들 이렇게 못 나올 거 보는 것도 싫고, 어? 나 이딴 모임 이제 안 나와. 어? 아유, 씨.
자, 환호야.
아이, 어디가?
환호야!
아니 저 선배는 아니고 농담도 잘하십니다. 아니 재밌는 선배예요.
아, 그래, 그래, 이해해줘, 이해해줘,
아
그러게,
이해해줘.
이해하죠 선배님들.
예, 이해해 주세요. 예.
아,
아이, 그래도 후배가 국방부 장관 달았는데, 아 봐야지.
장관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축드립니다. 어우.
아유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아우.
아 오늘 이렇게 후배가 장관 됐다고 한턱 쏘겠다고 이렇게 선배님들 불렀는데 이렇게 다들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유, 저희가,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가문의 영광입니다.
아니 근데 말이죠 우리 모임에 이제 안 나오신다고 했던 우리 이 선배님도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아니 저 안 오실 줄 알았어요.
아이, 그래도 후배가 국방부 장관 달았는데, 아 봐야지.
<laughs> 뭐 감사합니다.
아, 요새 후배가 아니 국방부 장관님이죠. 국방부 장관.
아이 선배님 뭐.
장관이 뭐 바뀌냐? 어? 장관이 뭐 바뀌어? 한 번 후배 영원한 후배 아니야. 어?
아이, 마, 말을 그렇게 하나.
야, 그래도 좀 존대해야지.
장관은 무슨 차
아이 이 선배님 아 왜 이렇게 저를 미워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이 뭐 그래 미워하십시오. 예. 뭐 사적인 감정이야 뭐 어쩌겠습니까? 하지만 말이죠. 이 뭐 우리끼리 모일 때는 뭐 어쩔 수 없지만은 그래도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뭐 서로 좀 예의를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직적인 공식적인 자리에서 난 너 대우 안 할 거야. 어? 장관은 무슨 뭐 씨. 아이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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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유 참 진짜.
실력도 없는 놈이 무슨 대한민국의 장관이 되냐?
어, 그만하게!
어?
아이, 오늘 같은 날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저기 이 선배, 예?
아이,
아니 뭐 저를 미워하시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아니 나이도 자신만큼 자신 양반이 아니 뭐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러면 국방부 장관한테 어떻게 행동하실 겁니까? 예? 그때 말하신 것처럼 뭐 쿠데타라도 하실 겁니까? 예?
아이, 난 진짜 이 새끼가 진짜 어? 선배한테 지금 정신 못 차리냐? 어?
야, 야, 야,
뭐
새끼라, 이 새끼가
환우야.
국방부 장관이니까 뭐 보이는 게 없어?
뭐야?
야, 야, 환우야,
어?
말 조심해.
환우야.
야, 야, 야!
아이, 진짜.
야, 야, 니가 똑바로 해, 이 새끼야. 어, 선배 새끼야, 진짜, 어? 후배한테 지금 똥꼬 빨고, 에이, 추잡스러운 짓거리 하지 마, 이 새끼들아, 어?
아이고,
아.
야, 야, 환우야, 너 말을,
말을 그렇게 하.
아유, 진짜, 진짜.
너 왜 그래?
이 선배! 아, 내가 그냥 넘어갈라니까 안 되겠구만. 당신 말이야. 내가 지금까지 후배로서 다 참고 지내왔는데, 내가 국방부 장관이 된 이상 군 비리 이런 거 다 척결할 겁니다. 방산 비리 당신 장난 아니게 저질렀더만. 어? 내가 그동안 후배여서 보고 그냥 넘어갔어요. 당신이 나 미워한 이유도 말이야. 비리 저지를 때마다 내가 한 소리 했더니 그것 때문에 당신 나 미워한 거잖아. 사관학교 싫을 때부터 몰래 꼼수 부리고 부조리 저지르고 이런 거 하나하나 내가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따졌다고도 나 미워하는 거잖아, 이 새끼야. 당신 내가 두고 보겠어. 어? 그래 앞으로 이 모임 당신 나오지 마. 당신 앞으로 내 선배가 아니야. 앞으로는 공적으로만 대할 거야. 당신이 저지른 그 방산 비리, 어 국민들이 낸 혈세를 가지고 말이야. 그지 같은 무기 100만 원도 안 하는 무기 들여다 놓고 그거를 뭐 1조 몇백억씩 적당히 좀 헤쳐먹지 그랬어. 어? 당신이야말로 말이야. 어, 별 4개 달 자격이 없어. 깜빡 가서 별 달아. 내가 꼭 그렇게 만들어주겠어. 앞으로 비리 군인들 내가 다 척결할 거야. 선배님 죄송합니다. 제가 모임을 이렇게 만들어서 오늘 내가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아니.
아 장관님!
죄송합니다.
아 장관님 어디 가십니까 장관님!
아, 아, 야, 됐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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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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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장관님!
나, 내 대본에 친했잖아. 좀 말려봐, 이 새끼들아. 니들.
뭘 내가 우리가 말려 이 새끼야!
아우 씨.
너 때문에 좆된 거 아니야 화나가지고!
아씨.
우리 국방부 장관 씨 줄 타야 되는데 씨발 너 때문에 이
야 새끼야 그러니까 너 적당히 해 처먹었어야 될 거야 이 새끼야.
새끼 씨 좆된 거야 넌 병신 새끼야
야, 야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야, 야,
아우.
아유 씨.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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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으면 어떡해? 야! 말 좀 해줘! 야!